분위기 살려. 어머 사람 살려. Let's give it up, live it up, baby. 살아 살아 살맛나지.
세상이 나를 뭐라 판단해도 그냥 사는 거야 생긴 대로. 연기 대본을 들고서 짝다리를 짚고서 한쪽 다리를 떨면서 감정이 입을 하면서 oh! 멋있진 않지만 가끔 멋지지 나. 웃긴 놈이지만 우습진 않지 나. 휴일이 없지 나. 정말로 잘 나가니까 얼굴 두껍지만 지갑도 두껍지 나. 내 드라마 대박 나지. 내 영혼은 천만 관객. 내 억강에 돈 들어가지. 내 인생은 살맛나지. 살맛나지. 마쌀 마쌀 마쌀
살맛나지.
에헤. 마쌀 마쌀.
정신 차려. 아무도 못 말려. 에브리바디 날라리들의 파리. 분위기 살려. 어머 사람 살려. Let's give it up, live it up, baby. 살아 살아 살맛나지.